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칠월 십칠일에서 이제 칠월 이십사일 패키지 효율 영상인데, 일단 여러분들 오늘 외형이 나왔어요. 이 상점에서 무기외형 누르면 천이백 다이아, 예, 구매를 일단 하시고, 그럼 여기 이제 동반자 밑에 코스튬이라고 생겼거든요. 예, 여기 가서 예, 적용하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생겨요. 예, 뭐 일단은 그렇고, 패키지 일단 시작하자면 격전자의 지배자 이렇게 나왔는데 저번 주랑 내용물은 똑같더라고요. 근데 저번 주에는 영웅 스토리 덱 포인트 두 개였는데 이번에는 전설 스토리 포인트 덱으로 바뀌었고 중국 강화 보조제를 주네요. 라그는 왜 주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뭐 저번 주에도 안 샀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제 개발자 서신, 발할라 서신 뜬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과금 상품을 설정한다고 어제 했어요. 근데 이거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제 적용한다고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아직은 이게 적용되진 않았다는 거지, 패키지가. 어? 예, 다음 주까지는 좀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패스 안 사. 저번 주에도 안 샀는데 지금 왜 사 이걸. 어. 저는 여기에 영웅 확정 줄 때까지 안 삽니다. 저는 이거 스토리 덱 포인트 필요 없고 그냥 영웅 한 마리 확정으로 주는 것만 무조건 살 거야. 나는. 나는 이제 신화도전을 할 거라서 이거 일단 안 사. 별의 정수 어차피 이거 안 사는 거고, 빛나는 소환 이것도 이제 문제인데, 뭐가 문제냐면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. 패키지 여러분들 보시면 옛날에 여러분들 뽑기, 뽑기권 삼십 개 줬었는데 빛나는 클증을 다섯 개 줬거든요. 클랜 기술서 두 개나 줬고. 근데 지금 보세요. 지금 삼십삼 뽑에 빛나는 클랜 증표가 하나밖에 안 주잖아. 그럼 창렬이지. 어? 저번에는 다섯 개씩 줬는데, 음, 절대 사면 안 돼요 이거. 예, 저번에 다섯 개 줬어. 한 달 전인가 그때. 절대 안 사. 그래서 예. 그래 이제 빛나는 소환상자 안 사, 안 사, 안 사. 그 다음 이거 이건데, 이게 이제 구성을 보시면 별법을 많이 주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 컬렉션 나왔잖아요. 이거 예, 이거 나왔기 때문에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거 별법을 저는 여기서 수급하는 것 같아. 그냥 이거 월간 성장 패스 사면 별법 주잖아. 그래서 나는 딱히 인생 살면서 이거를 사가지고 별의 정수를 먹어본 적은 없어, 나는 개인적으로. 그래 이것도 안 사. 왜냐면 이거 휘장 재련도 아니거든. 어? 터지면 이미르 재련소 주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별로 비추. 격전지 이거는 이제 칠 셀레 못 찍은 사람들 뭐 컬렉이 있긴 한데 예, 근데 뭐 스킬 피해, 스킬 피해 방어죠. 피브이피 스킬 피해도 아니고 피브이피 스킬 피해 방어도 아니고 컬렉션 기간이 한 달짜리입니다. 예, 전 안 사요. 예, 이미 레벨 칠십을 찍었기 때문에 칠십 안 되는 사람들은 뭐 살만하겠지. 발키리랑 이제 혼돈의 신전 있으니까. 이건 그냥 딱 시세고요. 그리고 이게 원래 할인권이 내 생, 나는 이거 안, 안 통하는 줄 알고 있거든? 근데 할인권이 통하네? 이거 역시도 내 기억에는 이거 할인권 안 통하는 걸로 알, 알고 있거든? 그러니까 이상하게 할인권이 다 돼. 내 기억에는 이거 할인권 안 됐거든? 이거 역시 격전지도 안 됐었고 내 기억이 잘못된 걸 수도 있습니다. 예. 아무튼 그 다음에 한여름밤의 꿈. 얘도 이제 뭐 뽑기권 주긴 하는데 얘도 그냥 별로. 예, 구성 보면 별로고, 얘도 이제 휘장제는 주긴 하는데 그냥 안 사는 거지 이것도. 음. 원초의 바위 보시면 여러분들, 그러니까 저번 이게 이게 지금 이번 주잖아. 휘장 뽑기 팔십팔 대 빛강에다 어강에다 감정서 이십오 개 주는 건데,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사휘장 주는 게 좀 난 낫다 생각하거든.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. 음? 음. 어, 비교를 뭐 하는 거지. 어? 원래는 감정서 삼십 개였는데 비, 어? 인장 두 개 주고 했는데 빛강, 어강으로 바뀌었으니까. 난 개인적으로 사휘장이 낫더라고. 그래서 난 이거 안 사고. 그 다음에 이벤트도 끝났잖아. 뭐 휘장 이벤트. 창세의 메아리. 얘네 이제 육 휘장을 주는, 다이아는 안 줍니다. 할인권은 되긴 하는데 육 휘장 완제를 주고 뽑기권은 백이십일 개를 줍니다. 음. 그리고 고귀한. 고귀한은 또 희귀에서 영웅이기 때문에 또 안 삽니다, 이거는. 이거 할인권을 적용을 한다 해도 어 딱히 뭐 나는 뭐, 에, 뭐 뽑기권 백이십일 개 해봤자 뭐 사천 다이아밖에 안 되는 거라서 너무 비싸. 근데 다이아 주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케이비오 디시르도 보시면 이거 안 산다 했죠? 봐봐, 이거 할인권이 원래 안 된단 말이야, 내가 알기로는. 어? 안 들어가죠, 할인권 여러분들. 근데 할인권 되잖아. 어? 그리고 내 기억에도 이거 격전지도 할인권 안 동하, 안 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할인권이 되네. 원래 안 되는 거거든, 이거는. 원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, 나는. 예, 그 다음에 이제 단사. 그래서 격전지 이것도 안 사. 이거 빛나는 소환상자인데 얘가 이제 디씨를 하는 건데 얘도 좀 약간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번 주에는 이제 발키리 뽑기가 이렇게 됐었거든요. 중고보론 하나랑 일반 룬 두 개 주고. 나는 이제 룬을 사는 입장이니까 개당 육십 다이아였거든, 뽑기가. 근데 지금은 뭐 은화랑 비클 이게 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그러면 좀, 좀 비싸지. 개당 칠십이 다이아 정도 느낌이라서 창렬이죠. 어, 원래 패키지로 사면 육십칠 다이아인데 그래서 이것도 안 삽니다. 어, 원래 엔가듬 사는데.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그냥 무기 외형 하나 사는 거랑 의상 정도인데, 또 의상관 보니까 이게 할인권이 먹히긴 하더라고요. 예. 이거 네 개 다 주는 거야? 네 개 다 주네.
어, 이거를 사면 네 개를 다 주는 거구나. 그러면 일단은 삼만 삼천 원 충전되어 있으니까 뭐를 사지? 이거를 살까? 아니면 이거를 살까? 이거 사자 그냥. 음. 좋아요. 네, 오, 이쁘네. 어, 이게 전투 중에는 코스튬이 안 바뀌더라고. 예. 예. 뭐가 낫나? 아무튼 뭐, 어, 핑크? 빨간색. 얘가 무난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, 예, 안 삽니다. 예, 안 사요. 다음 주에 패키지가 더 해자로 된다고 이제 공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것도 뭐 솔직히 해자도 아니고, 예, 영웅 확정 주는 것도 아니고 이래서 안 삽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